안녕하세요. 돈 벌고 싶은 줌바 돈벌줌입니다. 누구나 꿈꾸는 새로운 디지털 세상의 실현을 목표로 하는 새로운 피투이 프로젝트 엔버월드의 에어드랍 이벤트에 관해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죄송합니다. 이벤트 참여 기간이 정말 너무 촉박합니다. 아마 이 이벤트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이라면 거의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만 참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하게도 아직 정말 아는 사람들만 아는, 제 자신을 유튜버라고 하기도 좀 내가 그래도 되는 건가 싶은, 저한테 직접 이메일을 주셔서 이런 이벤트가 있으니 제 채널의 구독자들에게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이메일이 왔습니다. 엔버월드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야망이 큰 엔에프티 기반의 메타버스 게임, 브이알 갤러리, 프라이빗 서비스와 같이 많은 프로젝트를 예정 중인 대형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에어드랍 이벤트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상금 십만 달러가 걸려있는 특별한 엔버월드 X 캐릭터 카드를 받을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일월 십이일 내일 오후 일곱 시까지 첫 번째 미션인 에스엔에스 이벤트 미션에 참여해서 엠버 토큰을 보유한 홀더만 두 번째 미션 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십만 달러는 일억이 넘는 금액이고 이 일 등 보상은 사실 내가 당첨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미래에 커질 수도 있는 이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다는 걸 중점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랬다가 내가 일억짜리 당첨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이벤트 창을 가보시면 자신의 이름과 이메일을 적으시면 됩니다. 이름과 이메일 둘 다 영어로 작성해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름은 본명을 안 써도 되는 것 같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 저는 본명으로 수정할 생각입니다. 이름과 이메일을 작성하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적는 창과 일곱 개의 에스엔에스 미션이 존재합니다. 일곱 개 중 두 개만 완료하여도 두 번째 미션 참가가 가능하지만 공짜로 코인을 얻는데 저는 웬만하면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시 한번 너무 촉박하게 이벤트에 대해 알려드려서 죄송합니다. 저도 이 이메일을 좀 어제 받았습니다. 일단 이렇게 모든 에스엔에스 미션들을 클리어하시면 완료 보상으로 코인을 두 배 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총 칠백 개의 코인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일월 십삼일에 대망의 일억짜리 빅 이벤트에 관한 미션은 십삼일에 최초 공개된다고 합니다. 사실 가격이 가격인 만큼 엄청난 인플루언서거나 운이 미친듯이 좋은 사람이 아니면 별 의미 없다고 생각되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일억짜리 엔버월드 X 캐릭터 카드 외에도 구천구백구십구 개의 엔버월드 X 캐릭터들에 당첨되었을 경우 엔버월드 X 캐릭터는 엔버월드 프로젝트의 멤버십을 인증하는 디지털 신분증 역할을 대신하여 추후 오픈될 예정인 다양한 멤버십 서비스에 대한 혜택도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확률상 당첨 안 되는 게 사실 당연한 거고, 당첨된다면 기분 좋게 공짜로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. 보시면 엔버 이벤트 물량 천만 개가 모두 소진 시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, 이벤트가 종료됐는데 저한테 굳이 이메일까지 보내면서 참여자들을 더 모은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서 아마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도 이 이벤트에 대해 정말 늦게 알아차린 거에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, 그래도 다들 한번 도전해보시고 저 코인이라도 좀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엔에프티들은 경쟁률이 셀 거라 못 받을 수도 있지만 이 코인은 그래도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제가 열심히 이벤트들 물어다 올 테니까 다 같이 이벤트 당첨되셔서 꽁돈 벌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